동참코자 재산을 종단에 바친 종도들의 고귀한 품성을 아셨도다. 그러므로 과다하게 재산 성금을 종단에 헌납하고 가난을 참아내며 도통조를 기다리던 종도들의 한을 우선 해원코자 재산 성금은 모두 반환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강대훈 도전께서는 이러한 종도들을 우선 쓰임하시어 큰 일을 맡기고 펼친다고 하십니다. 다음은 증산상제님의 천지 도수에 의하여 강대훈 도전이 등극하여 후천 오만 년의 상생시대 깃들인 해원상생의 억조창생 실행도수 첫 번째 강령입니다. 대순진리회 해원상생의 억조창생 실행도수 십 대 강령. 대순진리회의 모든 신도는 과거의 잘못된 적대적인 감정의 허욕은 반성하고 방면과 분파 간에 서로가 용서하고 사랑으로 화합하여 묵은 때를 씻고 국법을 준수하고 사회 도덕을 준행하며 상제님, 도주님, 도전님의 유지를 받들어 음양합덕, 신인조화, 해원상생, 도통진경의 대순진리를 제이의 창도 정신으로 구축, 종단의 목적인 지상천국 건설의 후천 오만 년을 위하여 해원상생의 강령을 발표합니다. 일. 대순진리회는 화해와 상생발전 특별위원회를 만수도인들로 발족하여 운영한다. 이. 대순진리회 도인이 헌납한 과다 재산성금은 전액 반환하여 곤궁한 가난의 한을 해원시킨다. 삼. 도인 복지원을 신설하고 생활이 어려운 자를 면담 조사하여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생활 곤궁 노령자에게 거소처를 우선 제공한다. 지원하는 일은 취업 지원, 교육 지원, 금융 지원, 신농업기술 보급 등이다. 사. 대순진리회의 신앙과 관련하여 정신적, 물질적 피해를 입은 가정을 조사하여 회복 방안을 강구하여 지원한다. 오. 대순진리회 보유 토지를 신도 농업인에게 무상 임대하여 자립 기반을 지원한다. 육. 전국의 생업의료법인 병의원을 개설하여 신도들에게 무료 또는 진료비를 최소화하여 복지 구현을 실현한다. 칠.
대순진리회 신용협동조합을 창설하여 저리로 생업자금을 공급한다. 팔. 전국의 도장 회관을 개방하여 활용도를 연구하고 신도와 지역민과 유대 등 복지 함양으로 종교 본연의 이미지 개선에 노력하며 지역경제에 일조를 한다. 구. 전국의 도장, 회관을 감시하는 신도 전원을 생업 종사케 하고 최소인원 유급직으로 전환, 종교 본연의 개방성 표방의 일원으로 감시카메라 대다수를 철수한다. 십. 법무법인 회계 세무법인을 신설, 대순진리회 신도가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 증산상제님께서는 천하의 대세에 밝은 자는 천하를 살릴 기운이 붙어있고 천하의 대세에 어두운 자는 천하의 죽을 기운이 붙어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죄를 짓고 참회하지 않으면 나도 관여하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증산상제님께서는 후천의 문을 열어 내 일을 할 사람은 재생하여 나오느니라, 법방을 전하여 주리라 하셨습니다. 즉 나의 불령체가 나온다는 뜻이며 법방을 받는다고 하였습니다. 강대훈 도전을 모셔 도맥을 세우고 증산상제님의 일을 하여야 하겠습니다. 증산상제님의 도수에 의하여 대한민국은 지구의 중심으로 뜨고 있습니다. 강대훈 도전은 증산상제님의 뜻을 받들어 대순진리회 도인들을 유급으로 쓰임하여 국내외에서 판을 펼칠 수많은 일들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모든 임원 간부들을 경제적으로 안정을 보장하고 우선하여 맡길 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박한경 도전님께서는 대순회보에서 다음과 같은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대순회보에서 이제는 대순진리회를 세계화할 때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사의 진리는 하나입니다. 즉, 만법은 똑같은 원리 아래 움직이는 것이다. 방면과 체가 서로 다를지라도 다 같이 상제님의 뜻을 받들어 나가는 도문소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의 도는 우리나라에만 제한된 것이 아니고 전 세계, 나아가서는 전 우주를 다 포함하는 것이다. 상제님께서 한국 땅에 강세하시어 도를 펼치셨다고 해서 한국적인 것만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 해원상생의 대순 진리를.